송가인, 트로트 편견을 깨다. 통역사 없이 전 세계인의 마음을 사로잡은 비결은 무엇인가? 송가인이라는 이름 석자는 우리에게 늘 구수하고 정겨운 감성을 불러일으킨다. 구성진 꺾기와 한서린 목소리, 흥겨운 장단에 맞춰 어깨를 들썩이게 하는 트로트 가락. 그녀는 틀림없는 트로트의 여왕이자 어르신들의 아이돌이었다. 그녀의 음악 세계는 짙은 한의 정서와 우리 민족만의 가락에 머물러 있을 것이라는 편견. 모두가 당연하게 믿어 의심치 않았던 그 견고한 프레임이 2025년 6월 17일 프랑스 파리의 한복판에서 산산이 부서졌다. 그날 파리에서 벌어진 41초의 기적은 단순히 한 가수의 뛰어난 재능을 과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예술가가 어떻게 자신의 세계를 확장하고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닿을 수 있는지를 증명한 위대한 서사의 시작이었다. 파리, 지성의 심장이 멈춘 41초. 프랑스 파리. 세계 12개국의 문학계 인사들과 날고 기는 언론인들이 모여 숨막히는 지성의 향연을 벌이던 코리아 프랑스 컬처 포럼, Korea France Cultural Forum의 폐막식. 그 무게감 있는 무대에 흑백의 단아한 한복을 입은 송가인이 올랐다. 그녀는 한국의 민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곡을 불렀고 그 폭풍 같은 가창력은 국적을 불문하고 모두의 숨을 멎게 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의 정서를 담고 있었지만 동시에 모든 인류의 보편적인 감정을 울리는 힘이 있었다. 감동과 경외감이 교차하는 순간 공연의 마지막 순서인 질의응답 시간이 찾아왔다. 마이크를 건네받은 일본 NHK 기자가 첫 질문을 던졌다. 이 곡을 마지막 무대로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질문과 동시에 통역사가 그녀의 옆으로 다가섰다. 모든 참석자들은 곧 번역된 음성을 통해 그녀의 답변을 들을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예상된 흐름은 한순간에 멈춰섰다. 송가인은 통역사를 향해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그리고 마이크를 든 채 객석을 향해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제가 직접 대답하겠습니다. 행사장은 순간 얼어붙었다. 웅성거림조차 사치인 완전한 정적이 흘렀다. NHK 기자는 잠시 당황한 듯 머뭇거렸다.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이 국제적인 무대에서 직접 답하겠다고. 그것도 일본어로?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불가능한 상상이라는 단어가 떠다녔다. 그러나 그녀의 입에서 흘러나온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본어였다.
この曲は私の心を込めた物語です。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 곡은 제 마음을 담은 이야기입니다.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충격은 이제 시작에 불과했다. 이어진 프랑스 방송 기자의 질문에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유창한 영어로 답했다.
This song contains the emotion of my homeland. I wanted to share our deep-rooted feelings with international friends.
Thank you for listening. 이 곡은 제 고향의 정서를 담고 있어요. 이 국제적인 자리에서 우리의 뿌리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딱딱한 번역투가 아닌 감정이 실린 그녀의 목소리는 통역보다 더 깊은 울림으로 행사장 전체에 퍼져나갔다. 중국 매체의 짧은 인사에는 또렷한 중국어로 화답했고 마지막으로 아르헨티나 문화대사가 놀라움 속에 건넨 인사에 그녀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어 또박또박 스페인어로 답하며 고개를 숙였다.
Gracias por venir.
Estoy muy feliz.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기쁩니다. 총 41초. 박수보다 먼저 찾아온 것은 경외감에 휩싸인 침묵이었다. 사람들은 휴대폰을 들어 이 믿을 수 없는 광경을 찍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나지막이 속삭였다. 저 사람은 통역이 필요 없는 예술가다. 프랑스 언론은 훗날 그녀를 별표 별표 감정을 통역하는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 칭했고 일본 기자는 별표 별표 외교관보다 섬세한 감각 별표 별표이라 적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언어 재능의 과시가 아니었음을, 그리고 그 뒤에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었다. 언어를 배운 이유, 한 팬의 소원을 위한 약속. 모든 시작은 2018년 바다 건너온 손편지 한 통에서 비롯되었다. 거창한 해외 진출이나 지적인 허영심 때문이 아니었다. 송가인이 외국어를 배워야겠다고 결심한 것은 일본의 한 고령 팬이 보낸 편지 때문이었다. 암투병 중인 그 팬은 서툰 한국어로 자신의 간절한 사연을 눌러 담았다. 나는 당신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하루 고통을 버팁니다. 언젠가 당신이 내 언어로 노래 제목 하나라도 말해준다면 내 인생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그 편지를 읽은 송가인은 아무 말 없이 편지 사진을 찍어 휴대폰에 저장했다. 그리고 매일 밤 잠들기 전 그 사진을 보며 약속을 되새겼다고 한다. 그 팬 한 사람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그녀는 그날부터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다. 빡빡한 스케줄로 녹초가 된 몸을 이끌고 새벽 6시에 일어나 수업을 받았고 작은 수첩에 외울 문장을 빼곡히 적었다. 그것은 공부라기보다 한 사람의 영혼을 향한 기도에 가까웠다. 슬프게도 2년 뒤 그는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장례식장에 찾아가 그의 손을 잡아주지도 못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그와의 약속을 지키는 것, 그가 쓰던 언어를 잊지 않는 것이었다. 그녀의 일본어 공부는 그를 기억하기 위한 하나의 의식이 되었다.
다음 공연에서 그를 대신할 누군가에게 그 말 한마디를 건네기 위해서였다. 이 마음은 다른 언어로도 이어졌다. 중국 팬들의 웨이보, 이보 팬페이지를 발견하고는 팬들의 메시지를 직접 읽고 싶어 중국어를 배웠다. 2021년 미국 페스티벌에서는 통역을 거친 대화에 팬들과의 미묘한 거리감을 느꼈다. 그 후 그녀는 다음엔 내 감정을 온전히 담아 직접 말하겠다고 다짐하며 3년간 꾸준히 영어 화상 수업을 받았다. 그녀의 언어 공부는 철저히 타인을 위한 것이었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사랑해주는 사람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기 위한 노력. 그것이 바로 그녀의 원동력이었다. 언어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다. 송가인의 매니저는 말한다. 송가인 씨는 언어를 배운다고 자랑처럼 이야기하지 않아요. 늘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고 그걸 내세우고 싶어 하지 않죠. 하지만 해외 스케줄이 잡히면 그녀의 손에는 어김없이 낡은 노트 한 권이 들려 있었다. 노트 안에는 프랑스어, 일본어, 중국어, 영어, 스페인어로 번역된 고맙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같은 문장들이 빼곡했다. 완벽하지 않은 손글씨, 얼룩진 수정의 흔적들. 그것은 어학 교재가 아니라 세상 모든 팬들에게 보내는 그녀의 연서였다. 그녀는 언어를 완벽한 기술로 구사하려 하지 않았다. 단 한마디를 하더라도 진심을 담아 전하려 했다. 언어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완벽한 문법보다 중요한 건 진심으로 전하고 싶은 태도라고 믿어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 순간 진심으로 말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다면 어떤 언어도 통한다고 믿어요. 진심의 무게. 송가인의 언어학습은 화려한 해외 진출을 위한 도구가 아니었다. 그 시작은 한 팬의 절절한 편지 한 통이었다. 2018년 암투병 중인 일본인 고령 팬은 서툰 한국어로 당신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하루 고통을 버틴다며 언젠가 당신이 내 언어로 노래 제목 하나라도 말해준다면 내 인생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이라고 적었다. 그 편지는 송가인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그녀는 그날부터 그 팬 한 사람을 위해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다. 밤샘 스케줄로 지친 몸을 이끌고 새벽 6시에 일어나 일본어 수업을 들었고 작은 수첩에 외울 문장들을 빼곡히 적었다. 2년 뒤 그 팬은 세상을 떠났다. 그녀는 장례식장에 갈 수 없었지만 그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일본어 공부를 멈추지 않았다. 그것은 팬을 향한 그녀의 기억이자 추모의 의식이었다. 이 마음은 다른 언어로도 이어졌다.
중국 팬들의 응원 메시지를 직접 읽고 싶어 중국어를 배웠고 2021년 미국 페스티벌에서 통역을 거친 대화의 한계를 느낀 후에는 3년 동안 꾸준히 영어 화상 수업을 받았다. 그녀의 언어 공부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 그들의 마음에 온전히 닿고 싶다는 진심이 모든 노력의 원동력이었다. 장벽을 허무는 예술가. 파리에서의 41초는 단순한 언어 구사 능력의 과시가 아니었다. 그것은 진심으로 소통하고자 하는 한 사람의 의지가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그녀는 완벽한 문법이나 발음보다는 마음을 전하는 태도가 더 중요하다고 믿었다. 언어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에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 순간 진심으로 말하고 싶다는 의지가 있다면 어떤 언어도 통한다고 믿어요. 그녀의 이 믿음은 파리 코리아 프랑스 컬처 포럼에서 완벽하게 증명되었다. 그녀의 언어는 벽이 아니라 다리가 되었다. 각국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언어로 고맙습니다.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그들의 마음속에 존재했던 언어의 장벽은 허물어졌다. 송가인은 그날 트로트 가수라는 좁은 프레임을 스스로 깨고 나왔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었다. 타인의 마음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언어를 배우며 소통하고자 하는 진정한 예술가였다. 그녀의 41초는 번역기보다 빠르게 그 어떤 웅변보다 깊게 전 세계 사람들의 가슴에 닿았다. 마음의 통역사 송가인의 또 다른 도전. 파리에서의 41초가 남긴 여운은 쉬이 가시지 않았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짤막한 인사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날 이후 송가인을 향한 세상의 시선은 완전히 달라졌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에 갇혀있던 송가인이라는 이름 석자는 국경을 초월한 공감과 소통의 상징이 되었다. 그러나 그녀의 여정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진심의 기적을 목격한 사람들은 이제 다음 기적을 기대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송가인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다. 2026년 봄, 송가인은 뜻밖의 프로젝트를 발표했다. 바로 마음을 잇는 멜로디라는 이름의 음반이었다. 이 음반은 단순한 신곡 발표가 아니었다. 그녀가 지금까지 만났던 다양한 해외 팬들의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노래들로 채워졌다. 일본인 암 환자 팬에게 받은 편지에서 영감을 얻은 곡 고향 가는 길, 중국 팬들이 보내준 따뜻한 메시지들을 담은 별이 빛나는 밤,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 온 팬의 이야기를 담은 정열적인 탱고풍의 곡 부에노스아이레스의 오후까지. 각 곡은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하며 언어와 문화의 경계를 허물고자 한 노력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 음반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그녀는 또 한 번의 진심을 보여주었다. 단순히 팬들의 사연을 노래 가사로 옮기는 것에 그치지 않고 각 곡에 맞는 언어로 직접 가사를 쓰고 녹음했다.
발음이 서툴러 수십 번씩 녹음을 반복하는 날도 있었다. 완벽한 발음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팬들에게 보내는 답가인 만큼 최선을 다해 부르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 노래를 듣는 분들이 제 마음을 온전히 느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분들의 언어를 배우며 느꼈던 설렘과 감사함을 그대로 전하고 싶어요. 녹음실에서 그녀가 남긴 말이었다. 음반 발매와 함께 그녀는 세계 각국의 팬들을 직접 찾아가는 소규모 콘서트 투어를 시작했다. 이름하여 마음 배달 콘서트. 거대한 공연장이 아닌 작은 카페나 문화센터에서 팬들과 눈을 맞추며 노래를 불렀다. 팬들은 송가인의 노래를 통해 자신들의 이야기가 세상에 울려 퍼지는 경험을 했다. 그들의 감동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뜨거운 눈물과 환호로 표현되었다. 일본의 한 팬은 송가인에게 직접 쓴 한글 편지를 건네며 당신이 우리를 위해 일본어를 배운 것처럼 저도 당신의 노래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라고 말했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노래 잘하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도록 돕는 문화 외교관이자 마음의 통역사가 되었다. 그녀의 행보는 언어와 국경을 넘어 인간의 가장 보편적인 감정인 사랑과 감사함을 전하는 새로운 예술의 영역을 개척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여전히 묻는다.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냐고. 그녀의 대답은 늘 한결같다. 제가 가진 재능은 팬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 덕분이에요. 그 사랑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저를 움직이게 해요. 그녀의 노래가 팬들의 마음의 위로와 힘이 되었듯 팬들의 사랑과 이야기는 그녀의 끝없는 도전의 원동력이 되고 있었다. 2026년 가을, 그녀는 마음배달 콘서트의 마지막 무대를 파리에서 가졌다. 그날 파리 코리아 프랑스 컬처럴 포럼에서 그녀의 진심 어린 언어들이 울려 퍼졌던 바로 그곳이었다. 수많은 팬들이 모인 가운데 그녀는 프랑스어로 직접 쓴 감사 인사를 전했다. 여러분, 제 음악의 세계를 넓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곳에서 왔지만 음악이라는 언어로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파리 포럼이 끝난 후 송가인의 공식 팬 카페에는 며칠 동안 수천 개의 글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송가인 가수를 보며 나도 새로운 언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용기를 얻었다. 어르신인 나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보았다. 가수님처럼 진심을 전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 아 같은 글들을 올렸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팬들은 자신이 배우기 시작한 외국어 공부 인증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일본어 단어장, 서툰 영어로 쓴 일기, 중국어 한자 필사 노트 등이 팬 카페를 가득 채웠습니다. 송가인의 팬덤은 흔히 어르신 팬덤으로 불렸지만 이제 그들은 배움에 도전하는 팬덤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얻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서로에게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일본어 회화 스터디 그룹이 자발적으로 만들어졌고 영어 단어를 함께 외우는 챌린지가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이 한 팬을 위해 언어를 배웠듯 이제 팬들은 송가인의 진심을 이해하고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팬덤의 변화는 국내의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 문화평론가는 송가인의 파리 공연은 단순히 K컬처의 위상을 높인 것을 넘어 팬들에게 자기개발과 성장의 동기를 부여하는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보여주었다고 평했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41초의 고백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나비 효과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러나 송가인은 이러한 찬사에 대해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제가 대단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팬분들이 먼저 제 노래의 마음을 열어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다며 공을 팬들에게 돌렸습니다. 언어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저의 믿음이 팬분들에게도 전해진 것 같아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노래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팬분들과 소통하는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이후 송가인은 해외 스케줄에서 통역 없이 직접 팬들과 대화하는 시간을 늘렸습니다. 비록 완벽한 문장은 아니었지만 그녀의 서툰 외국어와 진심이 담긴 눈빛은 그 어떤 유창한 언어보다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팬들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의 노래를 듣는 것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송가인의 진심을 배우고 그녀와 함께 성장하며 세상의 경계를 허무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송가인이 파리에서 보여준 진심의 기적은 단순히 그녀 개인의 성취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예술가의 진심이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팬덤의 문화를 더욱 의미 있고 아름다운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지를 보여준 감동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녀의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했듯 그녀의 진심은 이제 팬들의 삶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송가인과 그녀의 팬들이 함께 써내려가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2025년 6월 17일 파리에서 일어난 송가인 기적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섰습니다. 이 사건은 한 예술가가 자신의 세계를 어떻게 확장하고 언어의 장벽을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곳에 닿을 수 있는지를 증명한 위대한 서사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감동적인 이야기는 그녀의 팬덤에 깊은 울림을 주며 새로운 변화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파리 포럼 폐막 공연 이후 송가인의 팬 카페에는 수천 개의 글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송가인 가수를 보며 나도 새로운 언어를 배워보고 싶다는 용기를 얻었다. 나이 많은 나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보았다. 가수님처럼 진심을 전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는 글을 올렸습니다.
놀랍게도 일부 팬들은 자신이 배우기 시작한 외국어 공부를 인증하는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일본어 단어장, 서툰 영어로 쓴 일기, 중국어 한자 필사 노트 등이 팬카페 게시판을 가득 채웠습니다. 흔히 어르신 팬덤으로 불리던 송가인의 팬덤은 이제 별표 별표 배움에 도전하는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수식어를 얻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서로에게 격려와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자발적으로 일본어 회화 스터디 그룹을 만들거나 영어 단어 챌린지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이 한 팬을 위해 언어를 배웠듯 이제 팬들은 그녀의 진심을 이해하고 더 넓은 세상과 소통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팬덤의 변화는 국내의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한 문화평론가는 송가인의 파리 공연은 단순히 K컬처의 위상을 높인 것을 넘어 팬들에게 자기 개발과 성장의 동기를 부여하는 긍정적인 사회적 영향력을 보여주었다고 평했습니다. 그녀의 진심이 담긴 41초의 고백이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나비 효과를 일으킨 것입니다.